아, 오토파일럿. 나 잡고 있잖아. 아, 왜 자꾸 손을 올리라고 하는데.
아, 그래. 테슬라는 이 맛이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auto frunk 했던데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 튜닝샵답게 요일 테슬라? 요일 테슬라? 오토파일럿이나 이런 거 좀 편하게 장거리 주행할 때 좀 쓸 수 있게 요크핸들 작업하려고 찾아왔습니다. 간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차 작업해드린 거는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어, 네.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거기 이어서 요크핸들 한번 작업하려고 왔는데, 근데 저번에 비해 차가, 차가 되게 많아졌네요.
네.
네.
아, 저희 매장에서 이번에 데모카로 구비를 한 차량입니다. 어떤 차량에 어떤 시공이 되어 있는지 다 볼 수 있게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죠.
어? 아, 얘도 요크핸들 돼 있네요?
네, 물론이죠. 얘는 화이트 색상에 특이하게 카본으로 되어 있는 이런 요크 핸들입니다.
오, 아, 근데 이 요크핸들 막 예쁘다 예쁘다 말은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특히나 이렇게 화이트 시트에 화이트 요크 핸들을 하면은 요거만큼 사실 깔맞춤이 되는 게 없습니다. 진짜 이쁘기는 해요.
제가 어쨌든 이 차랑 똑같은 차를 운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크핸들 한 건 처음 타보는데 느낌이 확 다르네요.
그렇죠. 다른 거보다 개방감이 이렇게 앞에 폰차로 같은 뭔가 디스플레이를 여기 앞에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순정 스티어링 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여기 이미 가려져서 편하자고 보는 건데 이것 때문에 막 이렇게 밑으로 보면서 막 내비게이션 보려고 막 이렇게 고개 이리저리 휘저으면서 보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요크 핸들을 하면 그런 불편함을 싹 없애실 수가 있고.
아, 얘, 얘는 폰차로인가요?
네, 맞아요. 요즘 주니퍼 사시는 고객님들이 요거를 많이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뭐 반응 속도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한번 뭐 핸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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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시겠어요?
오. 오. 오? 오, 생각보다 되게 편하네요?
네.
오.
무게중심점이 딱딱 정해져 있어서 거기 포인트에만 맞춰서 운전을 하면 오히려 힘이 덜 드는 부분도 있어요. 어, 보통 어느 손으로 운전을 많이 하세요?
저 왼손이요.
왼손.
네.
한 손으로 운전 많이 하시나요?
어, 왔다 갔다 합니다.
아, 한 손으로 운전을 하실 때는 왼손 특히 여기서 포인트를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가 포인트거든요.
네. 어.
그래서 좌회전 할 때는 여기를 누른다는 느낌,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
네. 어, 이렇게요. 네.
네, 우회전 할 때는 여기서 올린다는 느낌.
네. 아, 이렇게요.
네네네.
오. 아, 이게 이 부분, 이 꼭지점을 잡고 돌리면 힘이 엄청 안 들어가네요?
테크놀로지야. 그렇죠. 원형 스티어링 휠보다 훨씬 무게중심이 딱딱딱딱 잡혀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포인트만 잘 잡으면은 운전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아. 어. 아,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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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인트를 잘 잡고 가야 되는군요.
그렇죠. 네. 물론 모든 분들한테 다 편하다 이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요크 핸들을 적응하면 또 요크 핸들만큼 편한 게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또 무엇보다 좋은 거는 오토파일럿 때문에 예, 요크 핸들을 좀 고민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네네.
고객님뿐만이 아니라 진짜 많은 고객님들이 그거를 고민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음. 아니, 그 제 채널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뭐 미국산은 그냥 툭툭만 쳐도 움직이잖아요, 구형들은.
그쵸.
근데 주니퍼는 솔직히 안 그러거든요?
그쵸.
아시죠?
아, 그쵸, 알죠.
<laughs>
네, 왜냐면 저희 데모카 이미 시운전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근데 딱 보시면은 요크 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손 한번 딱 얹어봐보세요. 손만 딱 얹어도 무게중심이 확 틀어지죠.
오. 오, 이게 확실히 이게 핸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네요.
그쵸. 무게중심이 딱 쏠릴 수밖에 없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손만 올려놔도 더 이상 이제 오토파일럿 할 때 핸들 잡으라고 알림이 뜨지가 않습니다.
음.
이거는 겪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저도 미국산을 타다가 이걸 타니까 정말 쉽지 않겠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는 거는 요크 핸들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요크 핸들을 설치하는 게 이 차량들은 조금 더 좋을 수 있겠다.
요크 핸들이 사이즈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얘는 사이즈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얘는 삼오공 사이즈예요. 왜냐면 삼오공을 보통 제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삼오공으로 일단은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음.
삼오공은 구조 변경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 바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게 그럼 삼오공 사이즈인 거죠?
그렇죠.
그 카페나 이런 데 보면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사이즈 충분한데요?
네.
저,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그렇죠. 왜냐면 그 아마 요크 핸들이 좀 작다고 느끼시는 말씀하신 분들이 대부분 테슬라를 타신 분들이실 거예요. 좀 더 크면 분명히 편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팔공이 되어 있습니다. 모델 S랑 X에 달려있는 정품 요크 핸들이거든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이렇게 보시죠.
아, 아 이게 타보니까 느껴지긴 하네요.
확 넓죠.
어, 예, 확실히, 확실히 넓네요.
네, 확실히 크고. 네. 주니퍼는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주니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없는데 삼오공을 타시다가 삼칠칠로 많이 넘어가세요. 저는 이제 삼오공부터 시작해서 삼칠칠, 요 삼팔공까지 넘어왔는데 확실히 처음 쓸 때는 사실 삼오공도 불편하진 않거든요. 지금 주니퍼에는 사실 맞는 핸들은 없고요. 구형 차량들에만 맞는데 비용이 좀 비싸요. 그래서 뭐 다 이걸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런 핸들도 있다 아시는 정도만 하시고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멋있네. 막 진짜 비행기 같네요.
네. 요게 이제 삼칠칠 핸들이에요.
어, 오, 예, 예.
많이 하시는 핸들이거든요. 요게 이제 사실 저 방금 보신 정품 요크 핸들을 모티브로 한 핸들이에요. 네.
아, 예.
생긴 게 살짝 비슷한데 얘는 이제 삼백칠십칠 밀리미터로 해서 삼칠칠 핸들이고, 얘도 이제 에어백 커버까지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오. 저처럼 처음 테슬라 타본 사람들은 요크 핸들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삼오공?
네. 저는 삼오공을 추천을 드려요. 아까 보신 것처럼 이게 일반적인 스티어링 휠이랑 좀 다르다 보니까 적응을 하는 게 일단 먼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 휠이 결국에는 안전이랑 가장 또 직결된 부분이기도 하다 보니까 적응을 하시기 위해선 처음에는 삼오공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립니다.
이렇게 테슬코드 오면 직접 사장님이 큐레이션 해주시나요?
네. 오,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죠.
아,
왜냐면 저는 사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좀 재밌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이제 튜닝을 하고 있었던 터라 원래 좋아하는 게 있으면 이렇게 설명하는 걸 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시는 고객님들께는 최대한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테슬코드로 찾아오시면 최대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장님, 지금 작업이 어떤 작업인가요?
이제 요크 핸들에 커버 하우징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순정 스티어링 휠에서 일단은 탈거해내는 작업입니다.
순정 휠에서 빼서 요크로 붙이는 건가요?
그렇죠. 요크 핸들 가지고 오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뼈대만 있어요. 뼈대만 있기 때문에 그 뼈대에 기존 순정 제품들을 다 이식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실 뼈대만 바꾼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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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된 거예요?
네. 네, 이상 없이 잘 장착됐고요. 앉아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버튼이랑 다 눌러보시고 제가 방금 한 것처럼 핸들도 한번 돌려보시고.
오, 말씀하셨던 것처럼 똑같은 거죠?
어, 네. 순정 버튼, 순정 스위치 그대로 이식한 거예요.
에. 아, 그래서 그 아예 누르는 감은 아예 똑같네요.
그렇죠. 느낌 어떠세요?
오, 약간 어색한데요?
어, 처음에는 반드시 양손으로 운전을 해주세요.
에, 에, 에. 어, 네.
처음에는 이제 위에 그 스티어링 위쪽이 없기 때문에 헛손질을 좀 몇 번 하실 수도 있거든요.
에, 에.
특히나 유턴할 때.
아, 아, 어,
유턴할 땐 보통 위쪽을 잡고 하시니까. 그래서 헛손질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초반에는 양손으로. 그리고 오늘 이제 댁에 가시면서 느끼시겠지만 이렇게 손만 딱 올려놓으시면, 네, 이제 오토파일럿 그 핸들 잡으라는 경고는 안 뜨실 거예요.
네. 어, 아, 그게 너무 기대돼요.
네, 한번 해보시고 혹시 뜨시면 연락 주세요. <laugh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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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너무 자신만만한가?
<laughs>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요크 핸들 시공하고 한 한 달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제가 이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이만 오천 정도 페이스로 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한 한 달 동안 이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주행을 했는데 느꼈던 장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토파일럿 부분이에요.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아래를 잡고 주행을 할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위에를 잡냐 아래를 잡냐 차이가 꽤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다리에 손을 올려놓고 탈 수 있거든요. 팔은 그냥 잡고만 있는 이 느낌이 어, 오래 주행을 해도 팔의 피로도가 전혀 없다라고 볼 정도로 좀 편한데, 원래 기본 원형 핸들을 장착을 했을 때는 핸들 아래를 잡으면 경고등이 계속 떴었어요. 그 다시 핸들 위를 잡아가지고 장력을 줘서 그 경고를 계속 풀어줘야 되는 그런 걸 계속 반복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뜨니까 오히려 그냥 위에를 잡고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어, 이 요크 핸들로 바꾸고 나서는 오토파일럿 주행할 때 되게 편하게 좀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내가 이 아래 잡아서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런가? 어, 팔이 조금 불편해지는 게 못마땅하거든요, 저는. 오토파일럿은 사실 편하려고 쓰는 건데. 뭐 두 번째로는 심미성이에요. 화이트 시트로 타고 있다 보니까 요크 핸들 같은 경우엔 이 홈커버까지 해서 전부 다 화이트로 이렇게 깔맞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차 문을 열었을 때 아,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돼요. 이 핸들을 바꿈으로써 화이트 시트 실내 인테리어가 완성이 되는 느낌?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이 테슬라 자체가 애초에 다른 차들에 비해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요크 핸들을 하고 나면 뭐 여기다 폰차로를 달아도 되고 그냥 주행을 하면서도 이 정도 시야가 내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다 보니 어? 전면이 훨씬 더 잘 보이고 좀 더 어, 개방감 있게 운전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행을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 요크 핸들이 핸들이 되게 잘 돌아가게 세팅이 돼 있어요. 장력도 그렇고 오토파일럿을 쓸 때는 얘네만 그냥 살짝 잡고 있어도 돼서 어, 여기 핸들에 장력이 들어가는 게 되게 장점이었는데, 이게 핸들링을 할 때 있잖아요. 저는 그 국산차를 타다 테슬라로 넘어와서 그런지 핸들이 되게 무겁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거든요. 근데 그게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이다라고 느껴진 부분들이 있었어요. 요크 핸들로 바꾸고 나서는 이 꼭지점을 잡고 돌리면 생각보다 오, 왜 이렇게 잘 돌아가? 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꽉 잡아주고 무거운 핸들감이 음, 외제차는 무겁다는데 이 정도 무거우면 좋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소프트하게 된 게 저는 좀 아쉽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막상 운전을 하면서 막 주차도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그렇게 크게 원형 핸들에 비해 요 요크 핸들이 어, 운전할 때 불편하다 혹은 이제 주차할 때 불편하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핸들의 적응에 대한 문제지, 요 핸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뭐 얘가 특별히 주차해서 불편한 점이 있고 뭐 그런 게 있냐? 뭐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히려 뭐 핸들이 그 특정 꼭지점을 잡아서 돌리면 가볍게 돌아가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적응도의 차이지, 오히려 뭐 원래 있었던 원형 핸들에 비해서 주차하기 조금 불편한가를 봤을 때 뭐 크게 주차나 이런 걸 할 때 불편함이 느껴지지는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요크 핸들 시공도 하고 한 달 동안 타보면서 느낀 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요. 요크 핸들 생각보다 저는 만족도가 높은 요 애프터 파츠여서 특히 화이트 시트 실내 인테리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심미성 때문이라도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외에 저 같은 경우엔 테슬라로 운전을 조금 빡세게 하는 편이라 핸들링이나 이런 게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 외에도 특히 오토파일럿으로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주니퍼, 하이랜드 같이 이제 중국산 모델들에서 경고가 많이 뜨잖아요. 그랬을 때 이 요크 핸들로 바꿔서 이 핸들 아래를 잡아서 주행을 하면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로 장거리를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튜닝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테슬라 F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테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